뭐라고요? 혜인이가 사라졌다고요? 백현우가 홍해인과 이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홍해인네 가족을 흔쾌히 용두리로 데려온 이유는 물론 아직도 이들을 가족으로 생각해서이기도 했지만 그보다는 홍해인의 건강이 걱정됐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직 특별한 치료법이 없는 상황이라 이제 앞으로 살 수 있는 날이 두 달가량밖에 남지 않았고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인데 혹시라도 이번 사건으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아서 병세가 악화되진 않을지, 운이 좋게 치료가 가능해졌는데도 이번 일로 병세가 악화돼서 아예 손을 쓸 수조차 없게 되는 건 아닌지 미치도록 걱정이 된 것이죠. 용두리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조금이라도 병이 더디게 진행되길 바라고 있었던 백현우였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도 아니고 고작 두 달밖에 안 남은 시한부 홍해인이 증상이 더디게 진행된다고 해봐야 드라마틱한 변화는 기대하기 힘들잖아요. 일주일간의 기억이 통째로 사라질 만큼 이미 증상이 심각해져 버린 상태였기 때문에 용두리에 왔다 한들 간헐적인 섬망 증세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엄마인 김선아는 아들인 홍수철하고만 친하게 지냈지 홍해인과는 대면대면하게 지냈던 탓에 집안에서조차 마주할 기회가 거의 없었고 홍해인이 아프다는 사실은 당연히 모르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곳 용두리에서는 집안 공간 자체가 협소했기 때문에 마주치고 싶지 않아도 자주 마주칠 수밖에 없는 구조였고 홍해인이 이상하게 행동하는 것을 김선아도 조금씩 조금씩 목격할 수밖에 없었어요. 바로 어제 일어난 일인데도 홍해인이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이나 갑자기 혼자 사라져버리는 모습도 종종 보게 되면서 김선아는 그저 홍해인이 퀸즈그룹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난 탓에 충격이 커서 그렇겠거니라고 생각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데요. 하지만 결국 우려하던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일전에 홍해인이 독일에서 있었던 일을 통째로 기억하지 못했던 것처럼 퀸즈그룹에서 쫓겨났다는 사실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홍해인이 김선아에게 출근을 해야 한다는 이상한 소리를 해버렸기 때문이죠. 다들 지금 왜 여기 있는 거냐며 민폐 끼치지 말고 당장 집에 돌아가자고 말하기까지 하면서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당연히 김선아는 홍해인의 건망증이 심각하다는 사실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혜인아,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회사에서 전부 쫓겨났다고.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백서방, 얘 어디 아파? 아니 얘 왜 이러는 거냐고. 백현우는 홍해인이 가족들에게만큼은 절대 자신의 병을 알게 해서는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했기 때문에 신들린 연기로 모르는 척 잡아뗐던 덕분에 김선아의 의심을 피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홍해인의 고모인 홍범자였습니다. 아시다시피 홍범자는 조금 과도할 정도로 솔직하고 직설적이어서 자신의 감정을 잘 숨기지 못하잖아요. 홍해인이 병에 걸렸다는 사실만 들었는데도 거의 나라를 잃은 것처럼 하늘이 떠나갈 듯이 통곡하며 울음을 터뜨렸는데 홍해인이 퀸즈그룹에서 쫓겨났다는 사실을 아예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결국 꾹 참아왔던 눈물을 김선아가 보는 앞에서 터뜨리고 마는데요. 그러자 자신만 모르는 뭔가가 있다는 생각에 홍범자에게 캐묻기 시작하는 김선아. 아니 갑자기 왜 우는 거예요?
해인이 많이 아파요. 왜 다들 말이 없어? 나 해인이 엄마라고. 나도 진실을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결국 참다 못한 홍범자가 김선아에게 모든 진실을 실토하고 맙니다. 해인이 많이 아파요. 두 달밖에 못 산대. 뭐라고? 그게 사실이야. 김선아는 홍범자가 말한 이야기를 듣자마자 순간적으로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한동안 입을 다물지 못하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어요. 무려 이십오 년 동안 홍해인을 미워했던 자신이 한없이 부끄럽고 또 엄마로서 헤아릴 수 없는 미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이십오 년 전에 홍수환이 물에 뛰어든 건 동생을 구하기 위해 홍수환 본인의 의지로 뛰어든 것인데 다른 곳에 하소연할 곳이 없으니 괜히 죄 없는 홍해인에게 무려 이십오 년 동안 화풀이를 한 것이나 다름이 없었잖아요. 홍해인이 죽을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야 그동안 자신이 홍해인에게 못할 짓을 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은 것이죠. 결국 백현우는 홍해인과 김선아를 데리고 성민병원 신경정신과로 향합니다. 여전히 마땅한 치료법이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번만큼은 다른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세 사람이 병원에 도착하고 의사의 진찰을 받기 위해 진료실에 들어가는데요. 그런데 신경과 의사가 이들에게 전한 말은 홍해인과 백현우 그리고 김선아를 깜짝 놀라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유감스럽지만 여전히 백혈구 수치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혈액 샘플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이상한 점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홍해인 씨 혈액 속에 다량의 방사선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내용을 놓고 보면 홍해인 씨가 뇌종양에 걸린 원인이 바로 이 다량의 방사선 물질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럴 리가요. 저는 회사랑 집 밖에 안 가는데 말이 되나요? 글쎄요. 이렇게 많은 수치가 혈액에서 검출된 걸 보면 장기간 섭취하는 음식을 통해서 방사선에 노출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각하게 의사의 말을 듣고 있던 김선아는 그 순간 머릿속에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이 떠올랐어요. 그것은 바로 악마 같은 모슬이가 직접 가족들의 음식을 만들었다는 사실이었죠. 설마 아니겠지? 악마가 아니고서야 먹는 음식 가지고 애한테 그럴 리가. 아닐 거야. 아니어야 해. 백현우는 정황상 모슬이가 홍해인에게 음식을 통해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당연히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전부나 다름이 없는 홍해인에게 회사를 빼앗아간 것도 모자라 홍해인을 죽이려고 했다니 절대로 용서할 수가 없었죠. 결국 백현우는 두 사람을 용두리에 데려다주고 혼자서 모슬이가 저지른 범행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차를 타고 서울로 불이 나게 달려갔어요. 만약 정말 모슬이가 주방에서 홍해인이 먹는 음식에 장난을 친 거라면 분명히 주방에서 일하던 도우미 중에 누군가는 모슬이의 행동에서 수상한 점을 발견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김선아로부터 퀸즈저택에서 일하던 도우미 리스트를 받았고 이 도우미들에게 사건의 단서를 얻을 생각이었는데요. 그런데 때마침 홍씨 가족들이 회사에서 쫓겨나면서 김선아가 채용했던 도우미들은 모슬이가 전부 해고를 해버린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운이 좋게도 해고된 도우미 중 한 명과 연락이 닿았고 흔쾌히 만나주겠다는 대답을 듣자마자 도우미가 있는 곳으로 불이 나게 달려가게 되죠. 무슨 일 때문에 저를 찾아오신 거죠? 모슬이 씨에 관하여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어서 왔습니다. 혹시 퀸즈저택에서 일하실 때 모슬이 씨가 하는 행동 중에 수상했던 행동이 없었나요? 이를테면 음식에 알 수 없는 것들을 집어넣는다던가 뭐 그런 것들 말이죠.
글쎄요, 특별히 이상한 점을 느끼지 못했어요. 굳이 꼽자면 워낙 철저하신 분이라 정해진 파트가 아니면 손조차 못 대게 하신다는 거 말고는 딱히 없었습니다. 백현우는 미묘한 표정의 변화를 잘 캐치하여 주위 사람들에게 섬세하다는 이야기를 듣곤 하는데, 백현우가 봤을 때 도우미는 질문에 대답하는 표정이 지극히 자연스러웠고 뭔가 숨기는 듯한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합니다. 결국 별다른 단서를 얻지 못하고 도우미를 보낼 수밖에 없었죠. 이제 저택 도우미 일도 그만뒀고 이렇게 따로 만나주는 것만 해도 백현우에게는 한없이 고마운 일인데 불필요하게 시간을 빼앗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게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용두리로 돌아가기 위해 차에 시동을 거는 순간 백현우는 도우미를 만나서 대답을 들었는데도 여전히 찜찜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평소에 건강을 위해 커피보다는 과일을 갈아서 마실 정도로 철저하게 관리하는 홍해인인데 혈액 속에서 방사선이 검출됐다는 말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려웠으니까요. 결국 백현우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확인해보자는 생각으로 다시 도우미 리스트를 꺼냈고 다른 도우미에게 연락을 해보는데요. 그렇게 연락이 닿은 도우미를 만나기 위해 불이 나게 달려가는 백현우. 그런데 이 도우미는 처음에 만났던 도우미와는 달리 표정이 뭔가 자연스럽지 못했습니다. 정말 모슬이 씨 행동에서 이상한 점을 느끼지 못했나요? 혹시 조금이라도 아는 게 있으시다면 제발 말씀해주세요. 그러자 머뭇머뭇거리면서 대답을 망설이는 도우미. 지금 홍해인 씨가 많이 아픕니다. 여사님도 혜인 씨만한 따님이 있으시잖아요. 화술이 좋은 백현우의 간절한 설득은 조금씩 조금씩 굳게 닫힌 도우미의 마음을 열고 있었고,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도우미는 저택에서 일하면서 관찰했던 모슬이의 수상한 행동에 관하여 하나씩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조금 이상했어요. 매일 아침 홍해인 사장님이 오렌지를 갈아서 드시곤 하는데 항상 모 여사님은 사장님이 주방에 오시기 전에 나오셔서 따로 준비해둔 오렌지를 두고 가셨어요. 사장님한테는 신선한 오렌지를 먹여야 한다면서요. 혜인이한테만 다른 오렌지를 먹였다고요. 네, 맞아요. 다른 가족들도 오렌지를 먹는데 왜 홍 사장님 거만 따로 오렌지를 공수해서 주시는 건지 납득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때는 그냥 홍 사장님을 특별히 아끼나 보다 싶었죠. 집요하게 진실을 파고들었던 백현우는 그제서야 모슬이가 홍해인이 먹던 오렌지를 가지고 장난을 쳐왔다는 걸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탈을 쓰고 어떻게 이런 짓까지 저지를 수가 있어? 절대 용서할 수 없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